여러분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hoonilife의 훈입니다. 그럼 오늘은 보실까? 에이, 이게 뭘까요? 이거는요, 저번에 제가 동영상 올린 금눈동 있잖아요. 금눈동 킨메다이, 일본말로 하면 킨메다이라고 하는데 그거랑 조금 다릅니다. 조금 금눈동이 아니고 이거는 킨키라고 그러거든요. 이 지역에서 많이 잡히는 킨키, 좀 추운 지방에서 많이 잡힙니다. 좀 더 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좀, 이건 좀 작거든요. 생각보다 작은데 더 큰 것도 있습니다. 큰 거 엄청 비싼 생선입니다. 고급, 진짜 고급 생선이고요. 기름기가 엄청 많은 생선이거든요. 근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킨키라는 게. 한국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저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자, 오늘은 이걸 가지고 이치야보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chiyaboshi. 예, 설명은 이따가 할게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 가시가 엄청납니다. 이게 가시가 조심하셔야 돼. 꽤 아파. 예. 그래서 일단 비늘을 칠게요. 자, 그 다음 단계입니다. 그 다음 단계 いきます. 자, 됐습니다. 보통 이렇게 배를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제가 ichiyaboshi 만든다고 했죠. 이치야보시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하루 말리다 뭐 그렇게 뜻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구이 요리인데 한번 펴서 말린 다음에 구워서 먹는 거를 이치야보시라고 그러거든요. 일본에서는 ichiyaboshi. 그래서 이게 開く, 開く, 벌리다, 벌리다. 이렇게 開く 작업을 지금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그러면 일단 머리 반, 여기 이렇게 칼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어우, 아주 신선합니다. 이게 원래 회로도 먹거든요. 회로 먹으면 이거 엄청, 보세요. 기름이 장난 아닙니다. 근데 오늘은 구이를 하겠습니다. 작기 때문에 생선이. 그래서 다 자르지 마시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그 다음 돌리셔서 이렇게 가셨죠? 그러면 머리를 세워서 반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일본말로 히라키라거든요. 히라키, 히라키, 이렇게 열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세요. 아우, 신선합니다. 이게 신선하니까 이게 보세요. 아주 그냥 간인가? 간. 아주 신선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가미를 같이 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 깨끗이 이렇게 해서 히라키 이렇게요. 그럼 물로 이제 깨끗이 한번 씻어주세요. 이렇게 핏기 같은 거, 이런 거, 핏기 같은 거 이렇게 씻어주시면 이렇게요. 깨끗이 이런 거, 피 같은 거 떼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검은 거, 이 검은 막 있죠, 막. 이거 떼어주셔야 돼요. 막 떼어주세요.
자, 이렇게 싹 깨끗이 손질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게 소금물이에요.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다시마를 넣어서 사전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 그래야 이 다시마가 이게 국물이 빠지거든요. 이게 말씀드리면 이게 물이랑 소금이랑 비율이 보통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물이랑 비율이 대충 한 4% 정도의 소금물, 4%, 3%에서 4% 사이. 여러분들 이렇게 맛을 보셔가지고 좀 짭짤하죠. 좀 바닷물보다 좀 짤 정도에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절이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30분을 절이기 때문에 조금 강하게 해줍니다. 좀 강하다 싶을 정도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담궈주세요. 소금물에다. 보세요. 이렇게요. 보이실래나? 이렇게 해서 기름 보이실래나? 기름. 네, 이렇게 해서 30분 절이겠습니다. 자, 30분 후에 뵐게요. 자, 이렇게 해서 30분이 지났습니다. 이게 볼까요? 30분. 이렇게 만져보면 아십니다. 이렇게 부들부들해지거든요. 소금기가 들어가면. 자, 다음 단계입니다. 이렇게 건져내시고요. 물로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물로 씻을 필요 없고요. 살짝 이렇게 해서 타올로 살짝 물기만 제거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아주 맛있겠네요. 아주 이게. 보십시오. 됐습니다. 그 다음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뭐랄까? 위에다 이렇게 말릴 거를 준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꼬챙이에다가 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여러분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렇게 꼬챙이에 껴서 이런 식으로 선풍기에다, 저 같은 경우는 선풍기에다 해서 한, 글쎄요, 날씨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 보통 한 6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게 돌려가면서 가끔 한 번씩 돌려주면서, 보통 통풍이 잘 되거나 그런 데 있으면은 그런 데다가 하루 정도, 원래는 하루 정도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가장 좋거든요. 근데 시간상 그렇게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좀 빨리 만들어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대략 한 6시간 후에 다시 뵐게요. 자, 이렇게 6시간이 지났습니다. 딱 적당하게 말랐네요. 보시면 좀 살이 좀 딱딱해졌거든요. 살짝. 이렇게 앞뒤로 이런 식으로. 예, 이걸 한번 구워 볼게요. 예. 자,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예. 기름 보세요, 기름. 이 생선 기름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술을 뿌려가면서 구워주세요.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볼게요. 자, 그럼 그릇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릇에 담아봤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아주 맛있겠죠? 색깔이 노릇노릇한 게. 그리고 이쪽은요, 무를, 그러니까 일본말로 하면 아마즈, 다이콩노 아마즈라고 하는데요.
유자를 많이 넣어가지고 유자향을 내서 만든, 한국어로 하면은 뭐라 하냐, 그 통닭 먹을 때 왜 나오는 거 있죠? 새콤달콤한 무. 거기다 이제 유즈라고 그러거든요. 유자를, 예, 여기다 절인 겁니다. 예. 그래서 같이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예. 자, 이게 기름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다 부서지네. 예. Good. Good입니다. 아주. 素晴らしい. 素晴らしい. 예. 예. 자. 이게 기름기가 엄청 많은 생선이라 입에 들어가면 이게 하룻밤 말렸지만 뭘 거의 좀 이게 녹아가면서 이렇게 목에 넘어가는 느낌입니다. 이게 아주. 그리고 생선의 그 고소함이랄까요? 표현하기가 좀 어렵네. 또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엄청 맛있습니다. 자, 아이고. 네, 먹어볼게요. 유자향이 확 올라오는 게 아주 향긋한 게 새콤달콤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오늘 이렇게 킨키, 예, 한국말로 하면 한번 여러분도 한번 알아봐 주세요. 킨키. 한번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킨키의 ichiyaboshi. 일본말로 하면 キンキの一夜干しになります. 네, 오늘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이 생선이 없으면 다른 생선으로 해서 한번 하룻밤 말려서 이렇게 구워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또 뵐게요. 안녕, 바이바이, さよなら.